부자가 되려면 어리광을 부려야 한다는 말은 단순히 귀여운 아기처럼 무조건적인 요구를 하라는 의미가 아니다. 그것은 바로 경제적, 심리적, 사회적 자원을 최대한 끌어당길 수 있는 능동적인 태도를 요구하는 것이다. 한국 사회에서 성공하기 위해서는 흔히 사람들이 고백하는 힘든 인내보다는 간절한 욕구를 더욱 강조할 필요가 있다. 많은 사람들이 목표를 위해 끊임없이 노력하지만 그 과정에서 자신이 얻고자 하는 것을 뚜렷하게 인식하고 자신에게 주어진 자원들을 최대한 활용하는 방법을 모르고 지나친다. 부자가 되려면 다른 사람의 기대나 사회적 규범에 의해 억제되지 말고 자신의 목표를 명확히 세운 뒤 이를 이루기 위한 적극적인 행동을 해야 한다. 어리광은 바로 그러한 자원의 가치를 인식하고 자신이 원하는 것을 당당히 요청할 수 있는 능력을 의미한다. 원하는 목표를 이루기 위해 주저하지 않고 요청하는 자세는 부를 끌어당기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한다. 첫째, 자원은 언제나 부족하지 않다는 사실을 이해해야 한다. 경제적으로 풍족한 사람이 있는 곳에서 더 이상 자원을 제한된 것으로 보는 사고방식은 불필요하다. 한국 사회에서 부를 축적한 이들의 공통적인 특징은 바로 자원이라는 개념을 넓게 받아들이고 그것을 적극적으로 활용한 점이다. 우리가 원하는 것에 대해 그럴 리가 없다고 생각하는 순간 이미 기회는 사라진다. 마치 작고 미세한 길을 가려는 사람은 길이 좁다는 이유로 좌절하지만 그 길이 아닌 다른 길로 향할 수 있는 방법을 찾는 사람은 그만큼 빠르게 목표를 향해 나아갈 수 있다. 어리광을 부리듯 원하는 것을 분명히 말하고 그것을 달성하기 위해 필요한 자원을 누리도록 해라. 그렇다면 그 자원은 예기치 않게 가까이에서 다가올 것이다. 자원을 무한히 활용할 수 있는 능력은 바로 자기 자신을 믿고 끊임없이 원하는 것에 대해 당당하게 말할 수 있을 때 만들어진다. 경제적 기회는 제한된 자원이라는 틀 안에서만 볼 때 좁아지기 마련이다. 둘째, 원하는 것을 얻기 위해서는 자신에게 필요한 것에 대한 확고한 믿음이 필요하다. 흔히 사람들은 자신의 목표를 외면하거나 자책하기 쉬운 환경에 놓인다. 그러나 자책하며 얻어지는 것은 아무것도 없다. 자책의 시간은 자신에게 필요한 것을 얻을 수 있는 시간을 줄어들게 한다. 예를 들어 성공적인 기업가들은 실패에 대해서도 고통보다는 배움으로 접근한다. 그런 태도는 주변 사람들의 도움을 끌어내는 중요한 자원이 된다. 누군가의 말에 억눌려 자신이 원하는 방향을 잃지 않도록 해라.
자아를 확립하고 그 자아에 맞는 목표를 설정해라. 이는 어리광을 부리는 것과 같지만 결국에는 더 큰 자원을 끌어당기게 된다. 자신의 욕망을 신뢰하고 그것을 실현할 방법을 찾는 것이 중요하다. 이 과정에서 중요한 것은 자신이 얻을 자원에 대한 확신을 갖는 것이다. 확신을 가진 사람만이 필요한 자원을 쟁취할 수 있다. 셋째, 끊임없는 변화에 대한 적응력도 중요하다. 사회는 빠르게 변하고 있으며 그 흐름에 맞춰 자신을 끊임없이 변화시키지 않으면 도태된다. 경제적인 불확실성과 경쟁이 치열한 한국 사회에서 성공하려면 변화에 대한 민감함과 그것을 받아들일 수 있는 능력이 필수적이다. 그러므로 자신에게 주어진 자원을 최대한 활용하되 변화에 대응할 수 있는 유연성을 가져야 한다. 예를 들어 이십 대와 육십 대가 동일한 자원을 활용한다고 해도 그 방법은 달라야 한다. 육십 대가 가진 경륜을 기반으로 한 자원의 활용은 이십 대와 차별화된 방식으로 이루어져야 한다. 그러므로 각 세대와 개인이 상황에 맞게 적응하면서 필요한 자원을 적극적으로 활용해라. 변화에 민감한 자세를 유지하면 언제든지 새로운 기회가 열릴 것이다. 더 나아가 변화의 흐름을 선도하는 입장에서 자원을 누리게 될 수 있다. 빠르게 변화하는 사회에서는 그 변화에 발맞추어 나가는 사람만이 얻을 수 있는 기회가 존재한다. 넷째, 인간관계에서의 자원도 부를 이루는 데 필수적이다. 사람들은 종종 자신이 가진 자원이 물질적인 것만으로 한정된다고 생각하지만 사회적 자원은 물질적 자원만큼 중요하다. 성공적인 부자는 종종 그가 만난 사람들과의 관계 속에서 많은 기회를 얻는다. 예를 들어 사업을 하는 사람들은 사람들과의 관계에서 얻을 수 있는 인맥을 통해 기회를 확장시킨다. 이처럼 자원을 얻기 위해서는 인간관계를 소홀히 하지 않고 적극적으로 활용하는 것이 중요하다. 친구, 동료 또는 심지어 경쟁자와의 관계에서도 배울 점이 많다. 자신에게 유리한 상황을 만들어낼 수 있는 인간관계를 유지하며 그 속에서 자신에게 유용한 자원을 최대한 끌어들여라. 인간관계를 넓히고 이를 통해 얻는 정보와 경험이 자신의 자원을 풍부하게 만든다. 그러므로 관계에서 얻을 수 있는 모든 기회를 적극적으로 잡아라. 그 관계 속에서 주어지는 기회는 더 넓은 세계로 나아가는 발판이 될 것이다.
다섯째, 지속적인 자기 개발이 필요하다. 무엇이든 최적화된 상태로 두기 위해서는 지속적인 개선이 중요하다. 어떤 일이든 처음부터 완벽할 수는 없다. 그리고 사람들은 실패를 두려워하지만 실패는 결국 배우는 과정이다. 실패와 성공을 반복하면서 점점 더 나은 자신을 만들어 갈 수 있다. 예를 들어 성공한 투자자들은 자신이 경험한 여러 실패를 통해 투자 전략을 점점 더 개선해 나간다. 초기에는 실패를 겪었지만 결국 그들은 그 실패 속에서 배우고 더 큰 성공을 거둔다. 끊임없이 자신을 개발하고 변화하는 시장 상황에 맞춰 개선해 나가는 것이 중요하다. 이 과정에서 얻는 경험과 교훈은 점점 더 많은 자원을 끌어들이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한다. 성공적인 사람들은 항상 자신을 돌아보고 더 나은 방향으로 나아가기 위한 방법을 끊임없이 모색한다. 자기 개발은 단기적인 성과를 넘어 장기적인 부를 쌓는 중요한 기초가 된다. 결론적으로 부자가 되기 위한 비결은 바로 자원에 대한 확고한 믿음과 이를 어떻게 활용할 것인가에 달려 있다. 한국 사회에서 부를 축적하려면 타인의 기대나 사회적 규범에 갇히지 않고 자신이 원하는 것을 당당히 요구할 줄 알아야 한다. 이러한 태도는 어리광을 부리는 것과 같다. 자신에게 필요한 것을 말하고 이를 위해 적극적으로 행동해야 한다. 또한 변화에 민감하게 반응하고 사람들과의 관계 속에서 많은 기회를 얻을 수 있도록 해야 한다. 무엇보다도 꾸준히 자신을 개선해 나가면서 자신에게 주어진 자원을 최대한 활용할 수 있도록 하라. 그렇게 될 때 더 많은 자원이 당신의 삶에 끌어들여지게 될 것이다. 자원을 적극적으로 활용하는 사람에게 기회는 반드시 찾아온다. 그런 사람이 결국 부를 축적하고 자신만의 길을 걸어가게 된다.